저 우리 포럼은 뭐 지금 현대 유진룡 장관께서 부산 특강이 몇 달 전에 예약 승낙해서 갖고 못 왔고, 오늘 박양호 장관은 저 중국 특사단에 같이 가갖고 아직 귀국을 못했어요. 그리고 우리 정동채 장관도 유인촌 장관도 우리 회원으로 열심히 장관 아닐 때는 많이 왔어요. 그리고 장관 되고 나면 뭐 바쁘고 요즘 좀 그 등한시되고 있고, 그 다음 오늘 국회의원 출신들 왜 포럼에 신경을 쓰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질적으로 우리 백희선 위원장, 권오을 두 국회의원이 국회 문화관광 포럼이라 하는 걸 처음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내가 그때 국민 뭐, 뭐 연대해갖고 엔지오 하면서 같이 하면서 그 이 포럼이라 하는 자체를, 관광에 대한 포럼 자체를 두 분이 처음 만들어 갖고 내가 어? 격달로 끼 갖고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또 우리 신동일 사장이 오늘 아빠가 못 와요. 자, 여기로 보고 사진 한번 찍어.
이쪽 봐주세요. 네, 하나, 둘, 셋.
회장님 옆에 계시지, 옆에. 응?
회장님.
네, 거기 계세요. 사진 찍어요.
저쪽에 계셔야지. 가운데, 가운데.
늘 열정적이고 늘 부지런하시고 뭔가 또 하시려고 하시고 해서 이런 자리를 또 마련해 주셔서, 형님, 주먹이 형님 안 들리죠 지금? 오늘 고맙습니다. 백선 형님, 엄호성 의원님, 현탁이 형님, 여기 우리 차관님, 여러 선배님, 저 후배님, 제가 오늘 이래 중간에 쫓아온 가장 큰 이유는 국제관광인 포럼이 제가, 제 기억, 제가 재선 때 이제 이게 결성이 되어서 그때 백희선 위원님 모시고 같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여야가 한 분씩 대표로 맡고 신중목 회장님이 또 저 넣고 해서 했는데 보니까 아마 이십사 년, 오 년이 된 것 같아요. 참 오래됐어요. 어디 외국에도 가고 제주도도 가고 각 지역에도 이래 다니면서 했던 세월에 오늘 이래 뵈니까 제 기억력이 좀 한계가 있어서 했는데 여러 번 뵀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장관이 되었다고 이래 자리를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야인이 되었다 할까 백수가 된 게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십오 년 중에 도지사 선거를 한번 치렀고요. 국회의원 선거를 한번 치러서 참패를 하고 세 번을 경선에 나갔다가 떨어지면서 엎어지고 자빠지면서 힘도 다 쓰고 돈도 다 쓰고 급기야는 암투병하면서 저승까지 갔다 오고, 그래서 이래 다시 원래 그 뭐 사람 인연이라고 하는 그렇더라고요. 이재명 대통령 만나서 고향에 갔다는 그 인연으로 이래 다시 공직에 복귀를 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요즘 그 생각을 많이, 아, 참 인연이라는 게 참, 참 이래 소중한 것이구나. 그죠? 인연이라는 게 대부분 보면은 한두 번 만났던 분들도 언젠가는 다시 만나게 되고, 저승에 잠시 가보니까 거기도 다 인연이 맺었던 분들이 일상생활하고 계시더라고요. 편안하게. 아니, 정말입니다. 비몽사몽간에 성만증 증세에서 갔다 오고 갔다 오고 했는데 너무나 이승이나 저승이나 똑같더라 이겁니다. 그때부터 제 생각은, 아, 이승에서 잘못하면은 또 저승에까지 따라가겠구나. 이승에 맺은 인연이 저승까지 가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금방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죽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도 담담해지더라고요. 아, 스무 살에 죽으면은, 아, 저 친구의 명이 저렇게밖에 안 되었구나. 그 부모들이나 형제들은 예쁘다고 하지만은 저는 요즘에는 보면서, 아, 명이 저래밖에 안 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제관광인 포럼도 한번 오래되었고요. 신중목 회장님하고도 만난 지 오래되었는데 저는 이러한 인연들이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서로 이제 실제로 도움이 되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가끔은 경쟁도 하고 그러면 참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장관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한 달이 조금 지났습니다. 느끼는 게, 아, 내가 이 아직까지 이 업무에 익숙하지 못해서 힘에 부치는구나. 어쩌면은 장관이란 자리가 저희들은 넘치는 자리구나. 이런 생각을 실제로 합니다. 사십 대 엄연도 계시지만은 기사님도 계시지만은 사십 대 오십 대는 진짜로 뭐 뭘 해도 차지 않고 부족하고 이랬는데 요즘은 예, 안 넘치는구나. 내들은 힘이 되는구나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도 이제 들으려고 하고 고개 숙이려고 하는데 그래서 또 그거 하다 보면 탁 적혀가지고 그런 자세가 나올 때 내 스스로 며칠 전에 그랬어요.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이래 생각합니다. 이 장관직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소개받은 백희선입니다. 그 우리 권오을 장관님, 우리 이 저 국제관광포럼 식구로서 이번에 장관 되신 걸 먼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텔레비전에서 장관 되신 모습을 뵐 때마다 야, 저 케네디가 살아왔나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굉장히 스마트한, 예, 그런 분이죠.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인연이, 아까 뭐 인연 얘기를 했는데 굉장히 오랜 인연인데요. 어, 그때 젊었을 때 뵌 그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는, 어, 우리 권오을 의원의 인품과 그리고 그 인성, 어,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 마지막에 꽃을 피웠다고 생각이 되는데, 장관으로 끝나지 말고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본인은 뭐 장관이 딸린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전혀 가짜 뉴스 같고, 어, 앞으로 큰 일 좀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으로 이렇게 채택이 됐고, 그래서 저는 원호 보훈 쪽 장관을 이제 공식적으로 맡으셨지만 우리 저 권 장관께서 관광 쪽도 좀, 저, 좀 열심히 좀 도와달라고 박수 한번 더 보내주시고.
항일운동 독립운동가 박일사 기념사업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권오을 장관님 취임 축하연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저게 한국관광계 업계의 거목이신 신중목 회장님을 거듭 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또 지난 칠월 이십오일 국민주권정부에서 초대 보훈부 장관으로 취임하신 우리 권오을 보훈부 장관님 취임을 진심으로 감축을 예, 올립니다. 저는 그 경북도청에서 근무하면서 가까이 우리 권오을 장관님을 배웠습니다. 돌이켜본다면은 천구백구십일 년 지방자치가 부활하면서 꼬마 민주당에서 그게 보수의 심장인 안동에서 도의원에 입성을 하셔가지고 그때 다방면으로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서 한국 정신문화인 수도인 안동에서 십오 대, 십육 대, 십칠 대 기라성 같은 권정달 등등의 의원들을 물리치고 삼선에 입성하셨습니다. 국회에 입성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프로필에 보시면은 매년 국정감사 최우수 의원의 권오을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십오, 십육, 십칠 대 의원을 거치시면서 가장 특이한 점은 뭔가 하면은 의원 찾아가는 의원 입법을 해서 많은 그때 그 당시에 여야 의원님들을 넘나드는 벤치마킹 대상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은근히 짝사랑했었거든요. 근데 한참 동안 뉴스에 안 보이시길래 어, 잊- 잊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뵙게 되니까 옛날 생각이 나서 참 좋습니다. 사모님한테 혼나지 않을까요? <laughs> 네, 하여튼 장관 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예, 또 우리 신 회장님이 또 이 좋은 모임 이끌어 주셔서 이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뵐 수 있게 이런 자리가 있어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하여튼 축하드리고요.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축하 인사 한번 드릴까요? 축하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다 같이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서해오도 지킴이 백령도 까나리 여행사 대표 이광희입니다. 자, 저는 아까 우리 신중목 회장님께서 말씀드렸지만 인연이라는 그 소중함 때문에 사실 어제 배를 타고 이곳까지 왔습니다. 또한 우리 장관님 티비에서만 보시다가 직접 뵈니까 너무 멋지고 앞으로 건강하시게 임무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 verità è un grande amore mai più grande esisterà. È un grande amore mai più grande esisterà. Ai sorra me ne saliete, sagliato, sagliato. Agosto ancora in diete, parmeno po', parmeno po'. Agollo poco con se mascuie, della sasa, della sasa. E noi ancora petto non destruie, sulla guarda, sulla guarda. Yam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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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iculli, funiculla, funiculli, funiculla, tocca moia, funiculli, funiculla. Yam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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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iculli, funiculla, funiculli, funiculla, yammo, funiculli, funiculla. 우리말로 한번 해볼게요.
불을 걷는 저기 저산 올라가자 올라가자. 그곳 지역같이 무서운 거 무서워라 무서워라. 산으로 올라가는 열차 타고 올라가세 올라가세. 그래 저 여기는 손짓하네. 올라오라 올라오라. 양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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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 푸니쿨리 푸니쿨라 푸니쿨리 푸니쿨라 푸니쿨리 푸니쿨라 푸니쿨라 푸니쿨리 푸니쿨라 푸니쿨리 푸니쿨라.
셋.
여기서 납니다.
그러면 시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다 해야 되는. 자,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